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예씨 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일 대 백 컨텐츠를 할 건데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 짠!
짠!
바로 이 거대 마카롱 한 개와
미니 마카롱 백 개입니다.
일 대 백 사상 가장 공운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컨텐츠입니다.
가장 값비싼 컨텐츠일 수도 있어요.
요 마카롱은 이제 딱 봐도 어느 정도 사이즈냐, 제 손바닥이 요만큼 남는 그 정도의 사이즈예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언니 친구분한테 주문 제작을 맡겨가지고 받은 거고, 요거는 이제 원래 기본 마카롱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마카롱이에요.
되게 귀엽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미니 마카롱 백 개와
거대 마카롱 한 개를 가지고
일 대 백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럼 저희가 오늘은 어떤 걸 누가 먹을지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바위, 바위.
아, 또 졌어.
아, 뭐 먹지?
어, 마카롱 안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네. 아, 근데 지금 둘 다 큰 걸 먹고 싶어요. 왜냐면 이거보다 솔직히 이게 맛있어요.
솔직히 응. 여기 안에 필링이 굉장히 맛별로 많이 들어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한 가지 맛밖에 안 돼요.
맛이 하나예요.
그래갖고 둘 다 힘들겠지만 큰 걸 먹고 싶어요.
또 색다른 경험이잖아요. 또 큰 것은. 그래서 어떤 거 하시겠어요?
저는 그럼 제가 큰 거 먹을게요.
그럼 저는 작은 거 백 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일 대 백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먹을 대왕 마카롱 한 개입니다. 이렇게 필링이 가득가득 종류별로 들어있어요. 이거는 리니가 먹을 마카롱 백 개입니다.
알록달록하죠?
맛은 똑같아요, 요거는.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들어지지가 않아서 이게 뭉개지거든요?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잠깐만. 어, 감사해요. 이거 봐요.
우와.
자, 여러분 이거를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아, 너무 무거워요.
<laughs> 고통 아니야?
이걸 한 입에 먹어보고 싶은데 안 되네요, 이게. 이거를 이렇게 깨물어보고 싶은데 한번 해볼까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요. 여기가 아래가 다 뜯어졌어요. 어우, 세상에.
아유.
그냥 잘라 먹을게요. <laughs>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이런 거.
우와, 마카롱을 이렇게 피자처럼 잘라 먹다니.
마카롱이 생각보다 가격이 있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기 쉽지 않은데 경험이네요. 진짜 새로운 경험.
이게 단면 궁금하지 않아요?
갑니다.
위에가 이 꼬끄가 완전 다 무너지고 있어요.
얘가 꼬끄라고 하는 건가요?
꼬끄 꼬끄.
<laughs> 왜 그러세요, 대체?
우와!
오! 그거 조심하세요. 꼬끄가 무너졌거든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 케이크 같다.
케이크 같다.
이거는 단면으로 먹을 수 있겠다. 이렇게 드셔보세요.
어, 좋아요. 갈게요.
우와, 우와.
음!
어때요?
우와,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는 기분이야.
아, 진짜?
되게 시원해요.
이걸 냉장고에 좀 넣어놨다 왔더니 필링이 되게 차가운가 봐요.
음!
무슨 맛 먹었어요?
초코 맛이요.
음.
아, 아, 건강에 안 좋아.
<laughs> 아니야, 그 마카롱은 괜찮아.
아, 너무 달아요.
저도 그럼 미니 마카롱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얘는 꼬끄가 되게 딱딱하다. 이거 맛은 초코 아몬드 맛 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도 초코 맛이 아몬드 맛이랑 비슷해요.
음, 고소해요. 되게 쫀득쫀득합니다.
이번에 딸기 맛 같이 생긴 거 먹어볼게요.
딸기 요거트래 그거는.
음, 상콤해요.
음, 나는 맛이 너무 똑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가세요?
다 먹었어요.
<laughs> 어디 가세요?
다 먹었어요. 저 단 거 안 좋아해가지고.
그럼 나 주지 그랬어. 바꾸지.
바꿔요.
음, 네요.
<laughs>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달다 보니까 지금 맛이 잘 안 느껴지는데 한번 이것만 먹어볼까? 음, 상콤한 딸기 맛.
저는 이게 꼬끄가 조금 더 많아가지고 약간 과자 먹는 기분이 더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필링이 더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또 어때요? 제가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laughs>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지금 달라고, 달라고 은근슬쩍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바꿔 먹어볼래요? 어떤 느낌인지?
이게 제가 꼬끄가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생각보다 커요. 왜냐면 양쪽에 붙어있기 때문에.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딱히 뭐가 더 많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요?
저도 맛 좀 봐보면 안 될까요?
<laughs>
우와, 와, 조금 나눠줬는데도 이만큼 양이. 저도 먹어볼게요. 음!
맛은 있죠, 되게.
굉장히 쫀득쫀득하다. 어, 결론은 이게 더 맛있어요.
<laughs> 아니, 결론이 어떻게 된 거예요, 갑자기?
맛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미니랑.
똑같은 색으로 먹어야지.
음!
음, 맛이 없진 않네. 근데 그게 있다. 그 마카롱 중에 쫄깃한 마카롱이랑 부드러운 마카롱이 있는데 얘는 굉장히 쫄깃해요.
음, 음.
근데 얘는 굉장히 보드랍고 냉장고에 넣어놓은 게 신의 한 수다.
이게 꼬끄 양이 많아서 그래. 그리고 빵을 먹는 기분이에요, 이거는.
음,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는 느낌?
음, 맛있다. 맛있는데 이 정도까지만 먹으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퇴근할게요.
<laughs>
다 먹었어요.
이거 큰일이다. 마카롱이 열량이 굉장히 높은 음식이잖아요.
김치. <laughs> 네.
저희 큰일 났어요. 이거 삼만 칼로리 될 것 같은데요?
왜 제 거 빌려가 놓고 안 드세요?
<laughs> 저 이거 먹을 게 있어가지고.
<laughs>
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마카롱 꼬치.
한 입에 먹어도 돼요.
지거나 먹어.
어, 되게 예민하시다. <laughs>
지거 먹지도 않으면서. 어, 이쁘죠? 막대기 예쁘죠?
네.
한 입에 먹어달라고요?
네. 와, 잘 먹는다.
그 단 거 많이 먹으면 제가 좀 다리를 떨거든요? 다리를 열심히 떨고 있어요.
아, 과다 당 섭취로 인해?
<laughs> 네. 그쪽 안 먹으실 거면 그만 만지세요.
<laughs> 티나요?
<laughs> 이쪽만 드세요. <laughs>
잠시만요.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계세요? 계셔보세요.
반품하면
저 진짜 한 번만 김치랑 한 번만
아, 뭐 하는 거야?
저 진짜 한 번만 해볼게요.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어요.
야, 그러다 입맛 더 해쳐.
아니 진짜 아무래도 이게 김치랑 먹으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아, 아 아닌 것 같아. <laughs> 냄새 궁합이 안 맞아.
안 돼. 마카롱을 해치는 일이야. 더 안 먹고 싶어지면 어떡해.
아니야. 도전한다. 도전하는 자는 아름다운 거잖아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궁금하지 않아요?
마카롱 먹고 싶긴 한데 너무 달아서 먹기 힘들 때는 김치를 먹으면 될까 안 될까?
아, 한번 실험합니다.
안 될 것 같아.
응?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응?
괜찮아?
괜찮아. 응. 되게 괜찮아.
갑자기 김치? <laughs> 마카롱 좋아하시는 분들 놀랄 거야. 얘네 왜 이러나.
아니 진짜 해봐.
어우, 개운하다, 야.
<laughs> 그치, 개운하지?
어우, 개운하다. 커피보다 낫다잉. 그 빵 먹을 때 약간 피클 먹어주는 기분이에요.
근데 대신 규칙 있어. 다 씹고 먹어야 돼.
아, 나는 마카롱은 이쪽으로 씹고 김치는 여기로 씹고 있어.
음. 굉장한 발견을 했어요.
맛은 있네.
마카롱과 김치를 함께하면 나쁘지 않다는 검증을 하나 하였습니다. 여러분, 반쪽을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많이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만 먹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다 먹은 것 같아. 이거 다 드세요.
어. 그 마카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카롱을 몇 개 정도 드실까? 네. <laughs> 이게 단 걸 너무 많이 먹으면 혀가 꼬이네요.
저는 그 뚱카롱 있잖아요. 그거 한 두 개 먹으면 못 먹겠더라고요.
전 뚜카롱 한 개밖에 못 먹어요. 저는 그냥 기본 마카롱 그거 한 두 개?
음. 그리고 마카롱 많이 먹고 싶어도 솔직히 칼로리 때문에 많이 안 먹거든요.
뻥까지 마세요. 그냥 <laughs> 단 거 못 먹어서 그렇잖아요.
저 지금 이십 개 먹었어요.
<laughs> 이게 되게 단 거 잘 먹고 그 마카롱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한 번에 열 개씩도 드시더라고. 되게 대단한 것 같아.
음.
지금 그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그런 생각하겠지?
저 주세요.
저 맛있는 걸 왜 못 먹고 저러고 있나.
음.
저 맛있는 걸 왜 못 먹고 저러고 있나.
음. 나 칠십오 개 남았어.
와, 많이 먹었네.
나 진짜 삼십 개까지는 먹을게.
근데 이 일 대 백이 뭐하는 컨텐츠예요? <laughs> 이게 이게 가끔 그런 생각이 나요.
<laughs> 자기네 컨텐츠 정체성 잃었어. 응, 응.
일단은 내가 일 대 백을 해야 되니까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백 개 준비를 했어.
응.
근데 허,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정말 고민이 되는데 이 마카롱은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일 대 백 영상 올리고 나서 댓글을 보면 여러분들도 되게 헷갈려 하면서 댓글 다시더라고요. 이건 괜찮을까요? 하면서.
아, 맞아.
음.
이거는 어떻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무린가요? <laughs> 어, 저...
막 뭔가 이거 지렁이 젤리같이 큰 거 했으면 좋겠는데 그걸 보고 싶으신 거야.
응, 응.
실물을 보고 싶으신데 아, 이거를 이 사람들이 먹을 수 없잖아요.
먹으면 안 되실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죠?
그럼 오늘로써 일 대 백을 결론을 내자. 우리는 시청자분들이 궁금할 거를 보여주기 하는 역할로.
아, 실물을 보여주기?
응. 응.
보셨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전 이만 가볼게요.
<laughs> 자꾸 나가.
<laughs> 와, 이렇게 탈주하고 싶은 영상 처음이야. 안 되겠어요, 여러분. 저는 비장의 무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똥똥똥똥똥똥! 마카롱이 작아지는 스프레이!
뭐야? 이게 뭐예요? 어머!
마카롱이 작아졌어요!
제 거 좀 보세요. 더 작아졌죠?
와, 대박이다.
보이지도 않아요.
아까 전에는 그래도 요만하지 않았나요?
어머, 되게 작아졌죠?
와, 대단하다.
우와, 우와, 우와. 마카롱 백 개 먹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네, 방금 전에 여러분들 보셨을 때 아우, 쟤네는 진짜 뭐 큰 거를 사가지고 그러니까 낭비한다 하실 수 있지만 다 먹어가요.
먹지도 않고 뭐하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laughs> 다 먹어가요.
죄송합니다.
<laughs> 다 먹었거든요. 아까 냉장고에 있던 것까지 다 갖고 와서 다 먹어가요.
어, 너무 뻔뻔한데?
다 먹었어요.
우와! 저는 오십 개나 먹었어요, 오십 개.
와, 칼로리 진짜 많겠다.
어, 괜찮아요, 여러분.
살찌면 되죠.
<laughs> 어, 걱정 마세요.
자, 여러분 오늘의 마카롱 일 대 백 결론은 큰 거 한 개가 더 낫다. <laughs> 왜요?
<laughs> 아, 오늘도 문과식 계산인가요, 이거?
다 먹었잖아요, 저. 네, 저 다 먹었잖아요.
음, 음. 도라에몽식 계산이었던 것 같아, 이거는.
네, 오늘은 진라이몽식 계산으로 검증 완료하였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뻔뻔해서 죄송해요. 이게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조금 거대한 마카롱을 선보였다. 요거에 의의를 두도록 하죠.
이 친구가 지금 많이 달아가지고 점점 몸이 이렇게 옆으로 가거든요.
예, 저 몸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